자, 평행선과 삼각형의 넓이. 이거 굉장히 간단한데 너무 중요해. 어떤 얘기냐면 이렇게 L과 M이 평행하대. 그러면 지금 밑변은 고정돼 있는데 평행선상에서 A가 A-로 움직여도, 그지? 더 움직여도 이렇게 그 넓이는 어때? 높이가 일정하니까 넓이는 항상 같겠죠. 이거는 굉장히 간단한 개념인데 굉장히 많이 쓰여. 여러분들이 그래서 문제에서 얘는 잘 찾을 수 있어야 돼. 굉장히 여기 중요한 그림이에요, 얘가. 그래서 우리가 이제 요 D라는 점이 이 평행선상에서 이렇게 쭉 움직이잖아. 그러면 ADC 요 삼각형이랑 AEC 삼각형의 넓이가 같겠지, 그지? 왜냐하면 AC랑 DE가 평행하다 그랬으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문제상에서 평행선 위에 어떤 점이 있으면 쭉쭉쭉쭉쭉 움직여 봐야 돼. 알겠죠? 자, 그런 연습을 한번 요 밑에 문제를 통해서 한번 해봅시다. 자, 이런 거야. 잘 봐봐. 자, 여기에 보면 AEC라는 삼각형이 있어. 그러면 이 E라는 점을 선생님이 이렇게 F로 끌어다 볼게. 그러면 AC는 그대로 놔두고 요 넓이랑 같은 거야. 그 다음에 평행 사변형 A, B, C, D니까 A라는 점을 또 쭉 D에다 끌어올 수 있잖아. 그러면 이 넓이랑 또 같아 버리네. 그런데 DFC 넓이가 55라 그랬으니까 AEC 넓이도 얘도 55가 되는 거야. 알겠어요? 평행선상에서 왔다 갔다 이렇게 끌어다가 붙일 수 있어야 되겠다. 요게 굉장히 간단한 개념인데 너무 중요해. 그래서 잘 기억하고 있어야 됩니다. 자, 다음은 높이가 같은 삼각형의 넓이에 비하. 얘도 굉장히 간단한데 사실은 얘도 너무 중요해요. 보세요, 여기 높이가 같으니까 우리가 밑변 곱하기 높이잖아. M 곱하기 H를 2로 나눈 게 요 빨간색의 넓이가 되는 거고, 요 파란색의 넓이는 N 곱하기 높이 나누기 2. 그러니까 2, 2 없어지고 그 다음에 N이지, N. N, M이라고 썼네. 선생님 N으로 고칠게. 지우개. 짠. 이렇게 해서 N으로 고칠게. 이렇게 N으로 고치면 H, H 없어져서 이게 이제 S1 넓이고 얘가 이제 S2 넓이인데, 넓이의 B가 넓이가 M과 N, n의 비로 나타낼 수 있죠. 그러니까 밑변의 비가 넓이의 비는 비인 거야. 당연한 거지. 높이가 같으니까. 얘도 매우 중요해. 얘도 잘 알고 있어야 돼. 우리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게. 자, 봐봐. 자, 오른쪽 그림과 같은 ABC에서 BP와 PC가 여기가 3대 1이래. 3대 3대 1 이렇게 나누어졌대. 그 다음에 AP의 중점이래. Q는 중점. 자, ABQ의 넓이가 ABQ 여기가 이 넓이가 얼마냐면 12래. 그럼 여기도 12가 되겠죠. 왜냐하면 밑변의 길이가 이렇게 AQ랑 QP랑 같으니까. 그러면 이 넓이는 ABP, 이 전체 넓이는 24가 되겠죠? 24. 자, 근데 보니까 BC가 또 3대 1로 나눴잖아. 그러니까 24대 24대 요 APC의 넓이를 우리 X라고 할게. X는 역시 3대 1이 되겠지. 그러면 3x는 24니까 X는 3, 8에 24, 8이 되는 거야. 그러니까 요 넓이는 8이 되겠네요. 그래서 우리가 구하는 ABC의 넓이는 24 더하기 8이니까 32. 정답은 3번 되겠습니다. 사각형의 각변의 중점을 연결하여 만든 사각형은 뭐가 될까? 야, 임의의 사각형이 있어. 그런데 그 중점을 다 이렇게 이렇게 연결해서 만들면 항상 평행사변형이 돼, 얘가. 왜 그러냐면 선생님 여기다가, 자 봐봐. 여기다가 선생님 이렇게 보조선을 한번 이렇게 그어볼게. 이렇게 보조선을 그어보면 다시 다시 제대로 이쁘게, 자, 이렇게 그어보면 보세요. 이 보조선의 이 길이와 이 길이가 1대2야. 1대2. 그렇잖아? 여기가 이제 1대2, 1대2 이와 같은 그 개념으로 여기 길이가, 이 길이가 만약에 2A면, 보조선의 길이가 2A면 여기는 A가 된다고. 그러면 이 삼각형 입장에서 봐봐. 역시 1대 2가 돼갖고 2A의 반, 여기도 A가 되겠지. 알겠죠? 그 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만약에 보조선을 이렇게 근다 그러면 여기가 만약에 2B면 여기는 B가 되고 여기도 B가 되는 거야. 그러면 마주보고 있는 두 쌍의 길이가 같으면 평행사변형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2번 평행사변형 안에 이렇게 중점을 다 연결하잖아. 그럼 얘는 역시 평행사변형이 돼. 왜 그러냐면 요 삼각형과 요 삼각형을 보면 여러분 닮음임을 지금 쉽게 증명할 수 있어. 이 각하고 이 각이 같잖아. 역시 이 삼각형하고 이 삼각형이 역시 닮음이죠. 이 각이 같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돼? 역시 평행사변형이 된다.
그 다음에 직사각형 안에 이제 중점을 연결하면 마름모가 되는데 얘네들은 이 사각형, 이 사각형, 이 삼각형, 이 삼각형 네 개의 삼각형이 다 합동이야. 합동. 아, 여기 선생님이 평행사변에서 잘못 말했네. 합동이야. 얘랑 얘랑 합동. 여기 여기 합동. 합동이기 때문에 모든 변의 길이가 같아. 그럼 뭐야? 마름모가 되겠지. 자, 4번 마름모의 중점에서 다 연결을 하면 얘는 길이가 같아. 이등변 삼각형, 얘도 이등변 삼각형, 이등변 삼각형인데 합동이야. 여기 선생님이 만약에 알파라 그러면 여기도 알파야. 여기가 알파, 여기도 알파. 얘도 얘도 합동이야. 여기가 베타, 이등변 삼각형 합동. 여기 베타, 베타. 그러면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알파, 베타 네 각이 지금 다 180도에서 똑같이 알파, 베타를 빼니까 여기는 모든 각이 네 각이 다 같겠지. 같으니까 360도를 4로 나누면 90도 직각이 되겠죠. 정사각형 안에다 역시 연결을 하면 얘는 정사각형이 돼요. 그 다음에 등변 사다리꼴은 마름모가 돼요. 마름모. 역시 합동의 원리로 여러분들이 찾아내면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각형은 평, 사평, 평행사변형은 평행사변형 낳는다. 평평, 직마, 마직, 정정, 등마. 알아서 외우면 될 것 같아. 그냥 참고로 여러분들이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여러 가지 사각형의 모든 개념을 마무리했습니다.